안녕하세요, 해달선이에요. 뜨거운 태양 해달선입니다. 오늘은요, 엄청난 달리기 게임을 해볼 겁니다. 자, 점프를 누르면 시작되는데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뭐 오른쪽 왼쪽 움직일 수 있고요, 점프할 수 있고요, 자동차에 부딪히면 안됩니다. 그러니까 장애물에 부딪히면은 죽어요. 지금 머리 위에 여러분 점수가 보이죠, 여러분들? 미터. 일단 제가 오늘 한번 1000m를 가볼게요. 한번 일단은, 그리고 코인을 먹으면은 뭐 또 부활할 때 쓸 수가 있다고 해요. 부활할 때 코인 많이 먹어주고요. 일단은 벌써 100점이에요. 벌써 100점. 일단은 설명은 끝났으니 이제 한번 신나게 달려봅시다. 오호, 일단 피해주고 점프. 오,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나나 잠깐만. 이거 아다. 그리고 저거 뭐야, 주황 색깔 저 표시를 먹으면은 속도가 느려진대요. 일단 250점. 좋아, 좋아, 좋아. 오호, 좋구만, 좋구만. 허, 호잇, 호잇, 차찻, 점프, 하하, 하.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오케이. 와, 좋아, 좋아. 오, 이거 그럼 설마 1000점 가는 거 아니에요? 설마 바로? 제가 몇 점까지 가는지 여러분들 지켜봐 주세요. 자, 일단 좋습니다. 코인 맛있게 먹어주고, 코인은 오른쪽 있고 69코인, 70코인, 71코인. 차찻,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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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짜. 이게 점점 어려워, 점점 어려워. 이 생각보다 이 점점 빨라지네요. 코인 먹었지. 오케이, 좀 느린 거. 오케이, 조금 느려졌다. 오케이. 아, 생각보다 근데 많이 느려지진 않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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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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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다. 오, 와, 저 잘해요, 저 잘해요, 여러분들. 오, 먹으면 안 돼. 빨라서 잠깐 빨라지면 안 되는데. 오, 여러분 저 잘해요, 여러분들. 오, 달선 달리기 짱이다. 좋아, 좋아. 잠깐만. 오, <laughs> 방금 오씨 방금 뭐야? 오, 방금 뭐죠, 여러분들? 아니, 방금 욕한 거 아닙니다. 오씨 방금. 욕하면 안 돼, 여러분들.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도 옛날에는 욕을 좀 했지만 이제 욕을 안 한답니다. 짠, 짠, 짠. 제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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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벌써 1000점. 아, 잠깐, 1000점 언제 넘었죠? 1000점 넘었어요. 이제 1500점? 이제 1500점 가볼까 한번? 오, 너무 빨라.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먹으면 안 돼. 먹었어. 와우.
오, 방금 제가 말이 없었죠? 와, 지금 여러분 미치겠습니다. 미치겠어요, 미치겠어요. 1400점 돌파. 진짜 어렵다. 와, 오, 이제 1400점 돌파. 하지만 괜찮습니다. 50코인으로 부활을 가능해요. 이럴 때 쓰라고 코인이 있는 겁니다. 아하, 1500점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코인을 많이 모아야 이렇게 부활할 수가 있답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1500, 뭐야, 1500점. 아, 근데 제가 좀 방금 너무 방심했어요. 제가 좀 잘 달리니까, 아, 이게 자신감이 사람이 있어야 되지만 방금은 너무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하하, 이게 좀 아쉽구만 이거. 자, 일단은 달려가 보죠. 자, 일단 코인 먹어주고요. 자, 1500점 돌파했다. 좋아, 좋아. 설마 이렇게 여러분들 달선 2000점 갑니까? 설마 2000점? 설마 2000점 갑니까? 느려진 거 먹어주고 좋아요, 좋아요. 근데 나 왜 노란 색깔이냐? 아, 맞다. 나 캐릭터 원래 노란 색깔이지. 근데 점프 초초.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 보신 다음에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 이 게임 링크를 걸어둘 거거든요. 나는 달리기 게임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여러분들 그리고 다 함께 차차차라는 게임 있었어요. 그리고 차차차 게임이랑 되게 비슷하네요. 일단은 달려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그걸 했었는데 옛날에 제가 그것 때문에 이 게임을 조금 적응하기 쉽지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일단은 1700점 돌파했습니다. 자, 점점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과연 이번에 달선이가 몇 점을 갈 것인가 지켜봐주세요. 느려진 거 먹어. 오케이, 좋아, 좋아. 느려진 거 먹어주고 좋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점프, 코인 냠냠 점프, 오른쪽 코인 먹어주고요. 코인. 근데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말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약간 정신이 없어요. 예, 이게 말을 하면 확실히 정신이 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재밌게 영상을 뭐야 또 뭐지 찍으려면은 말을 해야겠죠. 자, 일단 말을 계속 합시다. 자, 코인 냠냠. 한 번 더 코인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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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오. 자, 좋아요, 좋아요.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방금 방심했어. 방금 좀 약간 위험한 행동이었어 방금. 자동차 사이 점프하는 건 조금 위험합니다. 예. 오, 진짜 왜 이렇게 어려워. 2100점, 2100점, 2100점. 와, 설마 2500 가나 이거? 제가 지금 집중해서 점수도 지금 못 보고 있어요. 이거 2000점 넘었는데, 2200 돌파, 2200 돌파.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몇 점까지 가는지, 점프 먹으면 안 돼. 오! 아, 잠깐 먹었다 이거. 치앗, 치앗, 짜짜짠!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제발, 제발, 제발. 2500 돌파. 2500은 가야지. 2500은 그래도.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2500 돌파했습니다. 자, 이것이 달선의 달리기. 집중하자, 집중하자, 진짜 집중하자, 근데 집중하자, 집중하자, 진짜. 오, 점프를 왜 해, 점프를 왜 해. 아, 이거 너무 빠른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 너무 빠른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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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파란 색깔 저거 먹으면 빨라지기 때문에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웬만하면 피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먹는 거 빼고는 피해야 돼요. 네, 일단은 곧 있으면 3000점이에요. 와, 대박인데요? 자, 점프. 자, 키보드 소리 들리나요, 여러분들? 들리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오! 하지만 141코인으로 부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오, 느려진다. 오, 엄청 느려, 엄청 느려. 와, 키보드 손 대도 돼. 키보드에 손 뗐습니다. 여러분, 제가 과연 몇 점까지 하는지 지켜봐주세요. 자, 야, 진짜 이건 진짜 재밌다, 여러분들. 와, 로블록스가 워낙 재밌는 게 많잖아요. 근데 이것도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오, 이거 완전 그래 뭐라 해야 될까? 완전 그냥 신나게 달리는 느낌? 하지만 여러분, 느린 거 먹었지만 점점 빨라집니다. 저 파란 색깔 저거 먹으면 안 돼요. 아, 저 이러다 4000점 가는 거 아니에요? 설마 여러분 이러 4000점 가는 거 아닌가요? 신난다, 신난다. 자, 4000점 가볼게요, 여러분들. 아, 저 점프하면 안 돼. 방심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사람은 항상 방심하지 않아야 돼요. 3200 돌파. 여러분, 사람이 언제 패배하냐? 방심할 때 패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방심하면 안 돼요. 하지만 지금 제가 약간 방심하고 있죠? 이제 집중을 합시다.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 점프라도 먹어지네. 잠깐만. 아, 점프라도 상관이 없구나. 먹어지구나. 일단은 갑시다. 코인 꼭 먹으셔야 돼요. 코인 드셔야 이렇게 저처럼 부활할 수가 있습니다. 달선처럼 다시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방금 안 먹었다. 이거 안 먹었다 이거. 와, 3500 돌파입니다. 곧 있으면 여러분들 3500점 돌파해요. 돌파했습니다. 돌파했습니다. 오, 잠깐만. 오, 잠깐만. <laughs> 자. 진짜 미치겠네. 진짜 여러분들 이거 너무 어려워. 이게 너무 어려워 이게. 어? 제발. 아, 이거 피했어. 아, 저 뭐 하는데? 아니, 왜 피한 거야? 아니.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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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곧 있으면 4000점이에요. 오케이. 자, 좀 느려진 거 없고. 근데 느려진 거 먹어도 빨라요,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도 일단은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번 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먹었어. 빨라졌다, 빨라졌다. 자, 달선의 달리기를 보여줍니다. 달리기 실력. 달선의 달리기 실력 갑니다. 달선의 달리기란 이런 것이죠. 오케이, 느려진 거 좋구요. 야, 진짜 저 이러다 여러분들 진짜 5000점 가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진짜 4200에 200이 곧 있으면 여러분들 5000점? 5000 가나? 점프, 점프. 오, 오, 위험해, 위험해. 자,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아, 좀 느렸어. 오케이. 자, 오른쪽 점프, 왼쪽, 오른쪽 점프, 왼쪽, 왼쪽, 오른쪽 점프, 오른쪽. 자, 점프, 왼쪽, 왼쪽 점프. 오, 아, 이거 뭐, 오, 빨라진다. 야, 이거 일단 4500 돌파. 야, 4500도 만족해 봅시다, 여러분. 하지만 사람은 원래 목표가 있으면은 그 목표를 채워야겠죠? 오, 오, 진짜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네, 진짜. 진짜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네. 야, 진짜 미치겠네, 진짜. 여러분들, 달선 무서워요. 진짜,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좀 말을 못하겠어요. 아, 이거 더 빨라질 텐데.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진짜. 와, 오, 아니, 아, 왜 오른쪽? 아, 자, 여러분 이제 259코인이 필요해요. 야, 일단은 4874점까지 갔습니다. 일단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잘했네요. 일단 여러분들도 달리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게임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5000점을 못 찍었으니 여러분들이 5000점을 찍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